교재는 구십이 쪽이고요. 로그함수죠. 봅시다. 지수함수 y는 ax제곱, a는 양수고 일은 아니고 다 알죠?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의 일 대일 대응이므로 역함수를 갖는다. 어 그래. 앞에서 지수함수 배울 때 a가 일보다 크면 영 콤마 일을 지나가면서 올라간다 그랬고 작으면 내려간다 그랬죠? 예, 어쨌든 가로선과 세로선을 걷을 때 겹치는 게 없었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이었고 그러니까 역함수를 갖는다. 일 대일 대응이기 때문에 역함수를 갖는다는 거는 예, 일 학년 과정이죠. 다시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음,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y는 ax제곱 이거를 로그를 사용해서 표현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로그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정의라 그랬어요. X는 로그 a의 y이므로 x하고 y를 바꾸는 순간 역함수가 된다 그랬지. 그래서 x, y를 바꾸면 y는 로그 ax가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먼저 말해주고 있네요. 지수함수의 역함수가 로그함수더라 이거예요. 아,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는 서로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였던 거야. 예, 이 함수를 a를 밑으로 하는 로그함수다. 뭐를? Y는 어, 로그 ax 이렇게 y equal 로그 ax를 어, a를 밑으로 하는 로그 함수다라고 하는 거고요. A는 밑이기 때문에 어, 앞에서 배웠죠? 이 밑의 조건 일이 아닌 양수 이렇게 문장으로 외우라 그랬어요. 일이 아닌 양수. X는 진수기 때문에 양수죠. X는 양수. 어, 하나 짚고 가야 되는 게 x는 진수기 때문에 양수예요. 근데 y는 어, 양수도 되고 영도 되고 음수도 되고 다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음, x만 양수인 거야. Y는 어, 양수, 음수, 영 다 될 수 있는 거고요. 내려가서 로그 함수의 이제 그래프를 말하는 거죠. 예, 로그 함수의 그래프는 지수 함수의 역함수이므로 어, 일 학년 과정이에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 결국은 그럴 수밖에 없다. y equal x에 대해서 어, 대칭성을 띌 수밖에 없다 이거고 <clears throat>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어, a가 일보다 클 때 지수함수 y는 ax제곱 얘는 영 콤마 일을 지나가면서 이렇게 올라갔어. 어, 그거의 역함수가 y는 로그 ax라고 하고 있는 거고 역함수 관계에서는 뭐 대칭이었어? Y는 x 대칭이었죠. 이렇게 예, y equal x 대칭성을 띠기 때문에 지수함수가 영 콤마 일을 지나갔다면 로그 함수는 일 콤마 영을 지나가겠죠. 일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 증가함수예요. 음, 이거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지수함수가 증가함수지. 지수함수가 증가하니까 역함수는 감소함수다 그러면 안 돼. 역함수도 같이 증가하는 거야.
이런 그림으로 나오는 거고. 음, 그러니까 주의할 거는 일 콤마 영을 지나간다. 이게 지수함수랑 같이 배우고 나면 헷갈려요. 지수함수는 영 콤마 일을 지나간다. 로그함수는 일 콤마 영을 지나간다. 예. 그리고 a가 일보다 크면, 밑이 일보다 크면 어, 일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증가하더라. 그리고 밑이 일보다 작아, 예, 양수이면서 일보다 작으면 음, 지수함수는 예, 영 콤마 일을 지나가면서 쫙 떨어지는 애였어요. 이렇게. 예, 이 그래프를 다시 역함수라 그랬으니까 y는 x 대칭을 시켜버리면은 마찬가지로 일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감소하는 그래프가 나온다 이거야. 됐죠? 어, 이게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를 같이 배우고 나면 이게 헷갈린다고. 그래프를 네 개를 외워야 되거든. 음, 그래서 어, 웬만하면 이렇게 쌍으로 외워주는 게 좋아요. 일보다 크면 영 콤마 일 지나가면서 올라가는 게 지수함수, 일 콤마 영 지나가면서 올라가는 게 로그함수. 마찬가지로 일보다 작으면 영 콤마 일을 지나가면서 내려가는 게 지수함수, 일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내려가는 게 로그함수. 두 개는 각각 y는 x 대칭이다. 역함수 관계이다. 내용 봅시다. 정의역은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이고, 지금 얘기하는 건 로그함수를 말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로그함수의 정의역. 정의역이 뭐였어? x의 범위였죠. 어, x의 범위가 어, 이 그래프든 이 그래프든 둘 다 영을 중심으로 오른쪽만 그려지고 있죠. 얘도 오른쪽만 그려지고 있지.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이고, 음. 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그래서 위에서 얘기했죠. 이 x가 예, 정의역이잖아요. x는 진수 역할이기 때문에 양수. 그래서 정의역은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고, 어, 아까 이 y가 될 수 있는 게 양수, 음수, 영 다 될 수 있다 그랬죠. 그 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그 저쪽 아래서부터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느낌인 거야. 저쪽 위에서부터 쭉 내려가는 느낌인 거야. 그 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그래프는 일 콤마 영을 지나간다. 어, 지수함수는 영 콤마 일을 지나갔었는데 로그함수는 일 콤마 영을 지나가고 있더라. 이거고요. a, 일을 지나간다는 거는 요 그래프잖아요. 그죠? x에다가 a를 집어넣으면은 로그 a에 a가 되니까 일이 나오겠죠. x에다가 a를 넣었더니 y 값은 무조건 일이 나온다. 그 얘기하는 거지. a, 일을 지나간다. 중요한 거는 이게 일 콤마 영. 어, 지수함수랑 헷갈려. 지수함수는 영 콤마 일을 지나갔는데 로그함수는 일 콤마 영을 지나가더라. 그리고 지수함수에서 점근선이 있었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 점근선의 방정식 할 때 x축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점근선의 방정식은 정확하게 y는 영이라고 정확하게 외우라 그랬지.
지수함수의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영이었는데 마찬가지로 로그 함수도, 로그 함수도 오른쪽만, 오른쪽만 그림이 그려진다 그랬지. 그 얘기는 이 y축을 향해서 한없이 쫙 가까이 가는 거야. 그쵸? 그러다 보니까 y축이 점근선이 되는 거고 이 y축, 요 직선의 방정식은 어, y축이라고 하면 안 돼요. 직선의 방정식을 물어볼 거기 때문에 요 직선은 x는 영이라고 해줘야 돼. 이렇게. 그래서 지수함수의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영이었고 로그 함수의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영이야. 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게 이제 밑이 일보다 작더라도 마찬가지예요. y는 영이 지수함수의 점근선, x는 영이 로그 함수의 점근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네, 그래서 x equal 영을 점근선으로 갖는다. 이런 내용이었고 어, a가 일보다 클 때 요거죠. 일 콤마 영 지나가면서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증가함수죠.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다. a가 일보다 작아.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감소한다. 네, 그래서 증가함수냐 감소함수냐 그거는 기준이 무조건 x값이 증가하면이에요. 어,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따라 증가해. 그러면 증가함수. 증가하는데 감소해. 그럼 감소함수. 됐고요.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의 일 대일 대응이다. 네, 가로선, 세로선 그었을 때 겹치는 게 없으니까 일 대일 대응 맞고요. y는 로그 에이엑스와 어, y는 로그 a분의 일의 x의 그래프는 x, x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음, 이거 잠깐 볼게요. 어, 억지로 외우지 말고 예를 들어서 a에다가 이를 한번 넣어봅시다. 그러면 y equal 로그 이엑스죠. 요 그래프하고 얘는 이제 이분의 일 x겠지? y는 로그 이엑스하고 y는 로그 이분의 일 x하고 네, 두 그래프를 그려보는 건데 y는 로그 이엑스다 라고 하면 밑이 일보다 크죠? 네, 밑이 일보다 크면서 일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쫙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어, y축이 점근선이면서 이 그래프가 얘인 거야. 어, 이 그래프가 얘예요. 그 다음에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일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내려가는 느낌이란 말이야. 어, 일 콤마 영을 어, 둘 다 지나가는 거죠? 어, 둘 다 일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요렇게 내려가는 거라고. 요렇게. 그죠? 배웠지? 근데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는 얘는 올라가고 얘는 내려가고 끝, 이게 아니고 이 그래프를 조금만 더 볼게요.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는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어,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 x가 되는 거고, 로그의 성질에서 밑에 붙어있는 요 지수는 앞으로 나가면서 분모로 간다 그랬지. 그쵸? 그 마이너스 일분의 일로 나가는 거야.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랑 마찬가지겠죠? 그 마이너스 로그 이의 x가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얘랑 똑같은 거야. 그럼 다시 어떤 함수 전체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였다고 하는 것은, 예, 수업도 얘기했었지? x축 대칭성을 띈다 그랬어. 대칭성을 띈다는 게 아니고 이 그래프를 x축 대칭시켜서 이동한 거라 그랬지. 다시 어떤 함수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였어? 어, 정확하게 y는 어떤 함수 전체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였어? 그 얘기는 마이너스를 붙이기 전 이 그래프를 x축 대칭시킨 그래프로 이해하면 된다 그랬어요. 어, 이 그래프는 요 그래프가 아니고 파란 그래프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가 얘가 되는 거고 얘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밑일보다 크니까 올라가고 내려가고 끝, 이게 아니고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는 서로 무슨 축을 중심으로 대칭이야? x축을 중심으로 대칭이다 이거야. 얘랑 얘는 x축 대칭. 근데 이 그래프가 얘랑 같았잖아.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y는 로그 ax 이 그래프하고 y는 로그 a분의 일의 x의 그래프는 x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위에서 얘기했죠. 로그 함수와 지수 함수는 서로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 역함수 관계이다 보니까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다. 음, 이런 내용들은 한번 쭉 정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쌍으로 공부하라 그랬어. <clears throat> 지수함수랑 역함수는, 다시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라 그랬고, a가 일보다 크면은 영 콤마 일을 지나가면서 올라가, 일보다 크면은 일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올라가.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는 역함수 관계니까 y는 x 대칭이야. 일보다 작은 양수야. 지수함수 영 콤마 일을 지나가면서 내려가, 로그함수 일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내려가. 어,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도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y는 x 대칭이야. 쌍으로 공부하세요. 됐고요. 어, 그 다음에 똑같죠? 지수함수도 평행이동, 대칭이동 이런 게 있는 것처럼 로그함수도 마찬가지예요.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y는 로그 ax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x 대신에 x 마이너스 m을 대입해라. 정확하게 어, x 대신에 또 마이너스 m을 대입한다. 또 이렇게 알고 있는 애들이 있어. x 대신에 마이너스 m을 대입하는 게 아니라 x 대신에 뭘 대입해? x 마이너스 m을 대입해. 정확하게. 그래서 문장으로 공부하시라고. x 대신에 x 마이너스 m을 대입한다. 이 자리에. 그렇게 온 거고요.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해 y 대신에 yn, y-n을 대입해. 다시 y 대신에 y-n을 대입한다. 그래서 원칙은 y-n은 이렇게 출발하는 게 원칙이지만 마이너스 n은 결국은 넘길 거기 때문에 우리가 결과적으로 플러스 n이라고 쓰는 거죠. 그래서 이 그래프는 y는 로그 ax, 이 그래프를 아, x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시킨 거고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가 되겠지. 네. 그래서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요거는 기억하셔야 돼요. 어, 로그 함수가 뭐 예를 들어서 a가 일보다 클 때라고 생각해 봅시다. 일보다 크면 <laughs> 로그 함수는 점근선 얘기거든요. 로그 함수는 어, x equal 영, y축을 점근선으로 하는 곡선이었어. 너는. 그쵸? 일, 영을 지나간다고 했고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예, 근데 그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n만큼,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n만큼 이동했다고 쳐봐. 그러면 원래 점근선은 너였는데 이 그래프가 전체적으로 오른쪽으로 n만큼 평행이동이 되면서, 쉽게 말해서 이런 거죠. 어, 이렇게. 이렇게 평행이동이 되면서 점근선도 따라서 움직이겠지. 이렇게. 그쵸? 이렇게 들어가면서 얘 역시도 점근선이 있지 않겠어요? 그죠? 근데 이 검정색 평행이동이 되기 전에 점근선은 x equal 영이었으니까 그 점근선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m, 예, 오른쪽으로 m만큼 옮겨지지 않겠냐. 그래서 영 더하기 m이 돼서 x equal m이 새로운 점근선이 되는 거지. 예, 근데 y축 방향으로 이동을 시켰어. y축 방향이라는 거는 위아래로만 움직인 거야. 그럼 이 그래프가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인다고 한들 이 점근선이 바뀌겠어, 안 바뀌겠어? 안 바뀌겠죠. 그쵸? 그래서 평행이동된 점근선은 x축 방향으로의 평행이동만 점근선에 영향을 미친다. 거기까지 알고 계셔야 돼요. 지수함수는 반대였어요. 수업 때 얘기했었죠. 지수함수는 이렇게 되는 거였고 y equal 영이 점근선이었기 때문에 y축 방향으로의 평행이동만 이렇게, y축 방향으로의 평행이동만 점근선에 영향을 끼치는 거였고, 로그 함수는 x축 방향으로의 평행이동만 점근선에 영향을 끼치는 거야. 어, 이거 억지로 외우려고 하면 헷갈려요. 그림으로 이해해 보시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구십삼 쪽 보세요. <clears throat> 보기 y는 로그 삼 엑스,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x축 방향으로의 평행이동이니까 다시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이니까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다. 그래서 로그 삼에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고 y축 방향으로도 일만큼이니까 뒤에다가 플러스 일만 붙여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 식이 나온 거고, 중요한 건 점근선이라고. 애초에 이 식은 점근선의 방정식이 x equal 영, y축이었는데 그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을 시켰으니까 이 그래프의 점근선, 점근선은 x equal 일이 되겠지. 어, y축 방향으로의 평행이동에 영향을 받은 게 아니라 x축 방향으로의 평행이동에 영향을 받았다 이거야. 됐죠? 그래서 평행이동 끝난 거고, 그 다음 대칭이동. 그러니까 지수함수랑 똑같아요. 이 대칭이동. x축에 대하여 대칭이동 시켰다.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 시키면은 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는 거. 이거 앞에서 했었죠? 볼게요. y는 로그 ax. 이 그래프를 x축에 대하여 대칭이동 시키세요. 그러면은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 함수 전체에다가 마이너스를 띡 붙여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로그 ax가 되는 거고, 얘는 뭐냐면 앞에 있는 마이너스를 위로 올린 거겠죠. 이렇게 앞에 있는 마이너스를 위로 올려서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된 거고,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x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쓴 것 뿐이야. 예. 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앞에서 그 a 대신에 이하고 이분의 일 넣었잖아요. 그것처럼 요 마이너스를 요 a 위에다가 여기다가 붙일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그래프는 로그 a의 x분의 일도 되고, y는 로그 이 마이너스가 a 위로 올라가서 a의 마이너스 일 제곱, 즉 a분의 일의 x도 되는 거야. 얘도 되고 얘도 되고 똑같은 그래프예요. 됐어. 그 다음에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켜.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키면 뭐야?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라. 이렇게 x 대신에 뭘 대입해? 마이너스 x를 대입해라. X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라가 아니에요. 정확하게 x 대신에 이 위치에 이 위치에 뭐가 들어와? 마이너스 x가 들어오는 거야. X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 게 아니라. 음. 그래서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켰다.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은 거죠. 그러니까 요게 y축 대칭시킨 그래프가 되고, 원점 대칭이라는 거는 x축, y축 다 대칭시킨 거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도 붙이고, 다시 x 대신에 마이너스 x도 집어넣고 이 함수 전체에다가 마이너스도 붙이고, 그래서 표현이 좀 독특하게 나와 있네. y는 쓰고요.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시킨 거니까 전체에다가 마이너스 붙일 거고, y축 대칭도 시킨 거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도 대입한 거죠. 이렇게. 예, 그래서 요 마이너스를 위로 올린 거겠죠. 음, 그래서 마이너스 x의 역수가 되니까 마이너스 어, x분의 일 쓴 건데, 어, 요게 이제 요거랑 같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원점 대칭이라는 거는 x축, y축 다 대칭시킨 거야. 그 다음에 y는 x에 대하여 대칭시켰다. 로그 함수를 y는 x에 대하여 대칭시킨 게 역함수였죠. 어, 역함수니까 지수함수가 되더라 이거야. 됐어요. 예, 그런 것들을 이렇게 또 부연 설명해주고 있네요. 정독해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로그 함수를 이용한 수의 대소관계. 그게 뭐냐면 어, y는 로그 에이엑스가 있어. 밑이 일보다 커, 밑이 일보다 작어. 밑이 일보다 크면은 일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올라간다 그랬지? 올라간다는 거는 증가함수잖아요. 증가함수니까 x값이 커지면 로그 값도 같이 커진다는 거야. 이렇게. 어, 쉽게 말하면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뀐다고. 밑이 일보다 크면. 근데 밑이 일보다 작으면 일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쫙 내려간다 그랬죠? 예, 밑이 일보다 작으면은 감소함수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예, 큰 거를 집어넣으면 작아진다. 이렇게. 어. 다시 밑이 일보다 커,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 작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예, 그래서 어, 일 번 볼까요? 자, 로그 오, 로그 오, 로그 오. 음, 밑이 일보다 크지? 밑이 일보다 크니까 진수가 큰 게 큰 거야. 쉽게 말해서 이렇게. 그럼 삼이 있고 영 점 오가 있고 루트 육은 이 점 얼마 얼마잖아요. 그럼 삼이 제일 크니까 로그 오의 삼이 제일 큰 거야. 예, 이분의 일이 제일 작으니까 로그 오의 이분의 일이 제일 작은 거예요. 얘가 제일 작고 그 다음에 크고 제일 크고 이렇게. 그리고 어, 여기 밑이 일보다 어때? 작지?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감소함수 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게 큰 거야. 그러면 진수가 영 점 팔이 있고 사가 있고 루트 오, 이 점 얼마 얼마죠? 이 점 얼마 얼마가 있어. 작은 게 제일 큰 거야. 아, 그러니까 영 점 팔이 제일 작으니까 로그 삼분의 일의 영 점 팔이 제일 큰 거예요. 음. 사가 제일 크니까 로그 삼분의 일의 사가 제일 작은 거야. 그래서 로그 삼분의 일의 사 얘가 제일 작고 이렇게. 그 다음에 로그 삼분의 일의 이 점 얼마 얼마 루트 오가 그 다음에 작고 영 점 팔이 제일 작으니까 로그 삼분의 일의 영 점 팔 얘가 제일 크더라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됐나요? 예, 여기까지 정리해 봅시다.